고향무정 1절만 하겠습니다. 오기태 씨가 부른 고향무정이죠. Hello, assalamu alaikum. I am Seoul Korea. Okay, thank you for visiting my channel. This is I am Seoul Korea. Hello friend, this is OK from Seoul. Thank you. 자, 오늘은 난초 사랑이 초보 휴면이 이제 깼죠. 그러면 초보님들이 난초를 지금 어느 거를 먼저 시작하는 게 좋은가? 제가 난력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병충해에 강해야 한다. 둘째는 새끼를 잘 치한다. 그 얘기입니다. 병충해 강하고 새끼 잘 치는 난초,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초보자가 할 것이다. 새끼 잘 치고 병충해 강했을 때 초보자가 바로 난초의 기쁨을 느낀다. 재미를 느낀다. 맛을 안다. 그 얘기입니다. 난초를 맛을 다 잃어버려 가지고 난계를 다 떠나버렸어요. 도적놈들이 가온식 해가지고 팔다 보니까 인큐베이터에서 막 돈만 벌어 처먹으려고 팔다 보니까 난계를 다 떠나버렸다. 그 얘기입니다. 자기들이 자기 무덤 다 판 거예요. 그래서 난초란 거는 수요와 공급입니다. 공급이 넘칠 때 가격은 바로 떨어집니다. 자, 공급은 없고 수요자는 많을 때 난초 가격은 올라갑니다. 그게 바로 시장 경제 원리입니다. 자, 그렇게 본다면은 새끼 잘 치고 병충해 강한 난초, 우리가 지금 초보님들께서 난초를 입문하시는 분들께서, 이건 춘난입니다. 하시는 분들께서 추천을 적극 합니다. 그럼 어떤 것이 주로 새끼를 잘 치냐?
네, 국민 난초로 부르는 태극선입니다. 태극선. 저희 집의 태극선입니다. 예, 태극선 새끼 잘 칩니다. 병충해 강합니다. 새끼 잘 친다는 거는 초기에 잘 올라오고 잘 안 죽고 병충해도 강하다 그 얘기입니다. 한 촉 올라오고 두 촉씩 막 올라옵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떻습니다. 숫자만 하면 공산당 빨갱이처럼 숫자를 늘려야 한다. 이게 옛날에 한 촉에 수백만 원, 300만 원, 200만 원 한 촉에. 지금 수백만 원, 200만 원짜리 난초 사가지고 나 촉, 여기서 옆불떼기에서 촉 하나 나오면 100만 원 받아, 1000만 원 며칠, 5만 원, 10만 원도 못 받아요. 10분의 1도 못 받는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가지고 착각을 해가지고 난초 수억대 막 베란다에서 투자한 사람들이 많다. 그러다 보니까 돈은 날아가 버리고 어떻게 빚은 잔뜩 지고 그래서 난계를 떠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지금 태극선을 제가 권한다 이겁니다. 태극선 옛날에 300만 원, 그러면 난초사랑 지금 얼마인데? 예, 촉당 2만 원에서 3만 원 주면 좋은 거 산다 이겁니다. 3만 원 주면은 상작을 살 수가 있다. 물론 더 줄 수가 있어요. 그러나 또 여기서 꽃대를, 이거 중투 복색화죠. 예, 꽃대를 올렸을 때는 난초 이렇게 한 5척이나 가면은 한 20만 원, 25만 원, 30만 원까지 간다 그 얘기입니다. 꽃대를 올렸을 때. 예, 국민 난초로 불리는 태극선 적극 추천합니다. 그리고 꽃도 그만큼 복색화라서 따라갈 꽃이 없을 정도로 아주 잘 핍니다. 그래서 태극선을 제가 적극 권장합니다. 그 얘기입니다. 작년에 여기서 한 촉 나왔어요. 여기 두 촉 나왔어요. 두 촉. 여기 지금 네 촉인데 별 볼 일 <laughs> 없는 난초에서 이렇게 광엽으로 잎이 어미촉보다 넓게 나왔다. 더 성장해서 나왔다. 더 발전해서 나왔다. 이렇게 그 맛으로 우리는 난초를 배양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3반입니다. 3반입니다. 3반. 이게 3반인데, 예, 3반인데 이거 광엽이에요. 예, 광엽. 그런데 지금 이게 소멸이 됐어요. 소멸 됐어요. 여러분, 3반은 그냥 흔한 게 3반이라고 하지만 모든 게 3반에서 됩니다. 예, 금계 3반이라든가, 예, 3반 중투라든가 이렇게 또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3반이라든가 지금 저기 전면 3반 하나 있는데, 예, 제가 한번 또 별로 보잘것도 없어서 안 냈습니다. 자, 이게 한 촉입니다. 한 촉. 예, 별 볼일 없어요. 이게 전면 3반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면 3반. 네, 3반 권합니다. 3반도 새끼를 그냥 좀 잘 치는 편이에요. 그리고 가격대가 싸니까 그럽니다. 그러나 병충해 강하다 그 얘기는 않겠습니다. 3반은 잎끝이 잘 탑니다. 타는데 가격대가 그런 대로 싸니까, 예, 새끼도 잘 치고 그러니까, 예, 합니다. 그런데 잎끝이 잘 탄다는 거 그 단점입니다. 그럼 햇볕을, 은은한 햇볕을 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는 복륜입니다. 옛날에 복륜이 90년대 중말 2000년대 초까지도 그러니까 90년대 초중반에도 복륜 시대가 있었습니다. 대상을 막 받고 했습니다. 그러나 복륜이 요즘 어떻게 합니까? 싸요. 싸니까 여러분, 그리고 새끼 이거 잘 치는 거예요. 잘 쳐요. 복륜이 새끼 잘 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초보님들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예, 광엽입니다. 복륜 좀 감상했어요. 저는 돈 벌라고 난초 베란다에서 돈 벌라고 하지 않고 그냥 제가 취미로 합니다. 그만한 값어치를 제가 느낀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숫자만 하면 공산당 빨갱이처럼 숫자를 늘린다. 촉을 늘려라. 그래서 그리고 예를 들어 10만원 주고 샀다. 샀으면은 다섯, 여섯 촉, 한 두어 촉만 자기 종자목만 남겨두고 한 다섯 촉 이렇게 해가지고 그분한테 사신 분한테 10만원 줬으면 20만원 가치를 주면은 삽니다. 왜? 그분도 상인이기 때문에 10만원 자기가 돈을 벌고 20만원 팔아도 그걸 쪼개서 팔아도 10만원 남기 때문에 사준다 그 얘기입니다. 자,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삼홍입니다. 삼홍. 예, 삼홍입니다. 삼홍 난농사 잘 되는 난초입니다. 옛날에 이 수십만 원씩 갔어요. 3, 40만 원씩 갔습니다. 한 촉에. 그러나 가격이 서서히 떨어지면서 20만 원, 30만 원, 20만 원. 지금은 15만 원대, 10만 원대 이짝저짝. 그러나 상장은 또 다릅니다. 20만 원 훨씬 넘습니다. 삼홍입니다. 삼홍. 좋죠. 삼홍은 홍화가 피면서 새끼가 잘 치고 난농사가 잘 된다. 제가 이렇게 권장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이거 EF입니다. EF이라는 게 뭔지 이제 초보님들은 그러니까 잎도 이렇게 보면은 색이 들어가 있어요. 색감도 좋죠. 그러면서 꽃도 핀단 말이에요. 그러면 꽃을 안 봐도 이 색이 그냥 무지 청색이 아니고 이렇게 색이 들어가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여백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꽃도 보고 님도 보고 뽕도 타는 식으로 색도 보면서 꽃도 본다. 이걸 EFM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적극 추천드립니다. 새끼 잘 치고 병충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난초서는 병충해 가면 <laughs> 살균제 살충 안 해도 돼. 해야 돼요. 예, 해야 돼요. 병충해 강하다 해가지고 살충 살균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예, 그래서 삼홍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하나, 아까 3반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예, 3반.
3반입니다. 예, 3반. 예, 3반 중투입니다. 아주 극황으로 화려한 3반 색이 잘 들어와 있습니다. 예, 중투. 크게 많이 안 비쌉니다. 적당 한 20만원, 10만원, 15만원 이렇게 주면 살 겁니다. 또 그러나 이제 종자에 따라 다릅니다. 10만원, 5만원, 8만원 이렇게 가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3반 중투 아주 황금색으로 잘 빠진 3반 중투입니다. 그래서 3반 계열 중투, 또 3반 중투가 아니더라도 중투 있지 않습니까? 엽성 중투라든가 중합호라든가 이런 거 새끼 잘 치고 아주 병충해도 강하다. 그래서 여러분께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자, 휴면 깨셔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봄에 3월 달부터 이렇게 포트를 뚫을 겁니다. 4월 달부터 5월 달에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것도 우리가 맛을, 우리가 기쁨을 누리죠. 예, 그러면서 우리가 난초 나도 취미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추천 상품으로 3반 중투, 그 다음에 3홍, 그 다음에 국민난초, 복색화로 피는 태극산, 예, 그리고 복륜, 값도 싸면서 새끼도 잘 치면서 병충해도 강한, 예, 이런 것들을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은 여러분 난초 사랑한테 큰 도움입니다. 사랑입니다. 난초 사랑의 사랑입니다. 저 채널을 들어가지고 제가 갔는데 그분들 잘 봤습니다 하고 답장만 하는 거는 저는 구독을 안 해줍니다. 제 채널에 들어와서 이렇게 제 채널을 다녀갔을 때 그분들한테는 제가 바로 구독을 해줍니다. 여러분 오늘 공부가 좀 되셨나요? 난초 사랑입니다. 빠이빠이.